얘들아, 잘 봐. 잘 봐. 이런 걸 잘해야지 점수가 확 오르지. 한 번에 되는 건 아니지만 나는 이거는 암기, 그러니까 어느 날 하다 보니까 잘 됐어요. 이거 말고 어느 날 하다 보니까 잘 됐어요 하려면 내년에 시험 보셔야 되고요. <laughs> 150일 남았다며. 근데 9월부터는 거의 공부가 안 돼, 얘들아. 미안하지만. 3달 남았다고 보면 돼. 여유 있게 공부하는 거. 2달 동안은 뭐 정신이 없죠. 10월에 공부가 될까? 구모 보고 나서 10월부터 이제 재수를 생각하지. 그지? 얘들아, 이거는 외울 문장이 굉장히 많거든? 일단 하나 물어보자. 1문단을 읽으면 뒤에 무슨 내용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니? 일단 1문단에서 무언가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 두 가지를 찾았어? 두 가지를 찾았어? 자, 봐봐. 일반적으로 결정. 근데 결정이란 말 알잖아, 얘들아. 설탕 결정. 설탕 계속 넣으면 결국에 안 녹잖아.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우는 거 아니야? 그지? 결정은 원자, 이온, 분자 따위가 일정한 법칙에 따라 규칙적으로 배열된 고체. 그치? 설탕을 물에 계속 넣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녹지 않고 설탕이 알갱이 그대로, 고체 그대로 있는 거. 그게 결정이지. 이러한 결정화 기술은 금속의 용융 상태에서 결정을 얻거나 혼합물 용액에서 원하는 용질을 결정으로 얻어내는 분리 기술을 말하며 산업적으로 널리 쓰인다라고 했었을 때 이 문장을 보고 나는 두 가지 얘기했네 라고 판단을 했거든. 읽으면서 바로 그 판단을 했는지 안 했는지 반성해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었어? 어? 그럼 본문에서 이 두 번째 문단부터 끝까지에 이 두 가지를 따로따로 얘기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얘들아, 따로따로 얘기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두 번째 문단부터 쭉 여기까지는 마지막 문장 전까지, 마지막 문단 전까지는 요 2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 혼합물 용액에서 어떻게 결정을 추출하는지. 근데 금속의 용융 상태에서의 결정화 기술은요, 마지막 문단에 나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글은요, 이 두 번째 문장 읽으면서 아, 결정화 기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구나 라는 구조를 잡고 가야 돼. 그래야 한 문제도 안 틀릴 수 있어. 이거에 대해서 물어보면 너네 틀려. 어떤 결정화 기술에 대해서 얘기한 다음에 이거, 이거야, 이거야 물어볼 수 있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문장에서 두 가지로 안 나눴으면 일단 첫 번째 나의 성찰 포인트야, 얘들아. 당연히 나눠서 생각했어야 돼. 당연히. 자, 그 산업적으로 널리 쓰인대. 이것도 뒤에 선제 나왔죠? 안 쓰인다, 이렇게. 자, 혼합물의 용액에서 결정화 현상은, 자, 그럼 근데 봐봐. 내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는데 2번에 대해서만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지? 2번에 대해서만. 용해도 변화로 일어난다. 용해도 변화를 어떻게 이끌어내는지가 이 뒤에 정보에 다야, 얘들아. 1문단에 그래서 지금 다 나와 있어. 아, 혼합물 용액. 금속이 녹아서 흐물흐물한 그 상태 말고 어떤 게 섞여 있는데 거기에서 고체를 끄집어내는 현상. 그건 용해도 변화로 일으킨다. 그러니까 결국 즉은 무슨 뜻이야, 얘들아? 앞뒤가 똑같다라는 얘기잖아. 용액의 농도를 평형 농도 이상으로 변화시킴으로써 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는 비문학 풀고 있으니 과학이 아니니 평형 농도 이상으로라를 봤었을 때 어떻게 생각해야 돼? 아, 결정화 현상이 일어나려면 평형 농도는 안 되는구나. 평형이 깨져야지만 결정화 현상이 일어나겠구나라고 판단해 주셨어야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들아, 느낌적인 느낌, 아, 지금 보고, 아, 이렇게 이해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 번 읽어서 이 문장을 외워놔, 얘들아. 반복해서 나오는 문장이야. 그래서 평형 농도 이상으로 변화시키면, 평형이 깨지면 용액에서 고체가 결정으로 석출되는 결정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이러한 결정화 기술은 용해도 변화를 유도하는 방법에 따라 하나, 둘, 셋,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주요하게 나오긴 하지만 마지막에 요 금속의 용융 상태에서의 결정하는 방법도 당연히 나온다고. 그럼 이걸 구조로 나눴을 때 이렇게 두 가지로, 첫 번째 용융 상태, 두 번째 혼합물에서, 그리고 혼합물에서 요렇게. 이게 머릿속에서 일단 그림이 그려진 다음에 이 안에를 채워넣는 방식으로 글을 읽어야 돼, 얘들아. 이게 1문단에서 너네한테 제시한 구조고 이 구조를 절대로 배반하지 않아. 이 구조를 배반하는 글이었다면 갖다 버려야 되는 글이야. 어? 얘들아. 이걸 벗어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 구조 안에 정보를 집어넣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훨씬 쉽고 간단해. 오케이? 어? 아무리 헛소리여도 일단 1문단에서 이건 최소한 나를 두 문제 이상은 맞추도록 만들어. 그래서 내가 어쩔 때는 비문학은 좀 대충 읽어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 이해가 안 가는, 뭐 여기에서 2번에서 막 이 원리가 이해가 안 된대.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너네 시간 끌 때 보면 항상 그래. 여기에서 3번에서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된대. 근데 봐봐. 이거에서 그게 중요한 건가? 한 문제 나올 수도 있지. 죽어도 이해 안 되면 그건 틀리면 되잖아. 네 능력 밖의 일이야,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맞추려고 그 부분 때문에 여기 다 말아먹는 그런 짓은 하지 마시고요. 일단 이거를 내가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연습을 반복해서 하셔야 돼요. 알겠지? 자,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문단에서 용해도란이라는 말을 하는데 이 글에서 용해도가 중요한 이유는요. 결정화 기술을 설명하기 위해서 결정화 기술에 이용되는 이 용해도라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설명하는 거지 이 글에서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용해도라는 말을 잘 알고 있으면 글이 쉬워지는 거고 그렇지 않다. 용해도 모른다. 그럼 이거 보고서 아, 혼합물은 저러한 용해도를 이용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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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구조로 읽어줘야 된다고. 용해도에 빠져가지고 이 글은 용해도에 대한 글이야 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용해도가 뭐래? 용질이 용매에 용해되는 양의 한도를 말하며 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작년 수특에서는 또 용질이 뭔지 용매가 뭔지 다 각각 설명해 줬었는데 여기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설명을 안 했네요. 자, 그러면 용질이 용매라고 얘기했으니까 얘가 고체일 거고 얘가 액체겠죠? 용해는 녹는다라는 뜻이겠죠? 이거는 그냥 니네 보고 안다 치고 썼네요. 양의 한도를 말하며 용해도는 특정 온도에서, 특정이라는 말 당연히 표시해야 되고 특정 온도에서 한도까지 용질이 용매에 녹아있을 때 그때 포화 상태의 용질 농도로 표시한다. 좀 불친절한 지문이긴 해. 포화 상태도 친절하게 얘기 안 해줬고 여기에서 짐작해 보건대 포화 상태라는 거는 더 이상 녹을 수 없을 때까지 녹은 상태를 포화 상태라고 얘기한대. 근데 이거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봐. 맞지? 어. 자, 주로 용매 100g에 대한 용질의 양으로 액체 100g에 대한 그 속에 녹아있는 고체의 양으로 표현되지만 포화용액 100g 중 용질의 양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다. 그렇대. 요 차이 알겠죠? 액체가 100g인지 혼합물이 100g인지 차이는 있대. 용해도는 온도에 따라 커지는데 용해도가 온도에 따라 커진다. 이 말도 당연히 알아야지 얘들아. 자, 온도에 따라 커지면 당연히 뭐가? 용질이 훨씬 많이 녹는다는 얘기죠. 어떤 농도에 있는 용액의 농도를 내리면 용해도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당연히 녹을 수 있는 용질이 줄어든다는 얘기지. 용질은 용해도 이상으로 녹아있는 과포화 상태가 된다. 그래서 얘들아 이 문장이 이해하기 어려우면 안 돼 얘들아. 포화 상태에서 과포화 상태를 만드는데 어떤 변수를 이용했어? 온도만 변했어. 온도만.
온도가 내려가면 녹일 수 있는 양이 적기 때문에 원래는 포화 상태였지만 온도만 내려도 과포화 상태가 된다. 포화 상태에 비해 과포화 상태는 매우 불안정한 상태. 우리는 비문학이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을 연결해줘야 돼, 얘들아. 과포화 상태는 불안정하구나. 불안정한 건 늘 뭐를 수반한다, 얘들아? 지지난 시간에도 했죠. 불안정하면 변화가 많은 거야. 그치? 변화하는 상태야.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용해도 이상으로 녹아있는 용질은 결정화되어 석출된다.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여 온도를 낮추어서 석출하는 방법을 냉각 결정화라고 한다. 아, 혼합물에서 방법 첫 번째 거 냉각하는 거 요렇게. 자, 두 번째 반용매 결정화 기술은 니네 지금 이거 3번 다 틀렸는데 3번 문제 잘 봐, 얘들아. 3번. 전제라고 얘기했는데 그 전제를 어디 딴 데 가서 찾으면 안 돼. 그냥 본문에 있어. 자, 봐봐. 여기에서는 온도를 낮췄고 반용매 결정화 기술은 용질과 용매가 혼합된 용액에 용질을 용해하지 않고 용매는 용해되는 물질을 첨가하는데 그렇대. 용질이 뭐라 그랬어? 용질이 고체, 용매가 액체. 그러면 이 액체에는 녹는 물질을 첨가한대. 얘는 용해하지 않고. 이 물질을 첨가하는데 이렇게 첨가하는 물질을 반용매라고 한다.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렇게 반용매라는 걸 첨가하면 용질 용해도가 작아지기 때문에 별표. 우리 무조건 혼합물은요, 뭘 낮춰야 돼? 용해도를 낮춰서 추출하는 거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개의 공통점이요. 용해도를 낮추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용해도를 낮추는 방법은 뭐다? 여기에서는 온도를 낮추는 거였고 여기에서는 반용매를 첨가하는 거야. 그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3번 문제 다시 풀어봐, 얘들아. 이게 왜 답이 2번입니까? 어? 2번 아니고요. 지금 3번 다시 풀어봐. 석출하고자 하는 용질의 과포화를 유발하여 용질을 석출할 수 있다. 그래서 소염제인 이부프로펜은 살살 읽어야지, 살살. 이건 그냥 예시잖아, 얘들아. 원리는 지금 이거야. 뭐라고? 어디에 안 녹아? 용질은 용해하지 않고 용매는 녹는데 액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액체에 얘가 녹아 들어가는 거야. 그럼 몇 번이겠어? 이따 다 말려줄게요. 자, 10초, 10초 봐봐, 얘들아. 2번 아니야, 그러면. 몇 번이 답이겠어요?
맞춘 사람도 있긴 하지만. 오케이. 어쨌든 이렇게 해서 반용매에 물질을 넣어서 만든대. 자, 그 다음에 예시가 나왔고, 세 번째, 과포화를 유도하여 용질을 결정으로 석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용질이 석출되는 원리는 동일하다. 용질의 석출에 따른 결정의 성장과 관련된 에너지로는 부피와 표면에 관한 에너지가 있다. 여기 좀 어렵죠? 그죠? 석출되는 고체가 커짐에 따라 고체의 부피당 에너지 변화를 이거라고 한대. 이걸 뭐라고 부르나? 델타 GV인데 V가 잘 안 보이지, 얘들아. GV. 부피라서 V인가 봐. 어쨌든 델타 GV라고 결정을 구형, 공 모양으로 간주하면 고체가 생성됨에 따라 부피에 관한 에너지 변화 값은 구의 부피에 델타 GV를 곱하면 구할 수 있다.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이 값은 음의 값을 가지는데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안 돼, 얘들아. 음의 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커진다는 얘기야, 줄어든다는 얘기야? 그래, 얘들아, 안 써있지만 음의 값을 갖는다고 했으니 에너지가 줄어드는 거야. 에너지가 줄어들면 안정적이 되는 거야? 불안정적이 되는 거야? 빨리 대답해. 안정적이 되죠. 그럼 고체가 될수록 부피는 안정적이 돼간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이 부분을 읽으면서 그 생각을 다 해야 돼. 그게 비문학 공부하는 방법이고, 그래서 이걸 암기해서 이거의 해석까지 같이 외우라는 거야. 음의 값을 가진다라는 말이 여기에 난생 처음 나온 게 아니라 비문학 과학기술 지문에서 항상 나오는 것 중에 하나야, 얘들아. 음의 값을 가진다. 아, 작아진다는 얘기구나. 자, 그럼 이렇게 음의 값을 가진다라고 나오면 항상 우리 한 달 전에도 했어. 작아지는 건 작아지는 건데 일부러 뭘 가지고 얘기한다? 점점 더 작아지면 절대값이 커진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그럼 그렇게 됐나? 절대값은 더 커진다. 얘들아, 이 절대값이 더 커진다라고 말하는 이유는요, 절대로 그냥 단순히 줄어든다라고 너네한테 말하기 싫다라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음의 값이 어쩌고저쩌고 절대값이 어쩌고저쩌고 얘네는 한 쌍처럼 붙어 다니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절대값이 더 커진다? 점점 더 작아진다는 얘기군. 에너지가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군. 변화값이기 때문에 음의 값을 가진다는 건 계속 줄어든다는 얘기야, 얘들아.
한편 석출에 따라 고체가 생기므로 그 표면에는 고체와 액체 간의 경계가 새롭게 형성되는데 이를 계면이라고 부른대. 몰라, 나도. 어쨌든 계면이라고 부른대. 새로운 계면이 생김에 따라 변하는 표면에 관련된 에너지 변화는 결정의 반지름이 커질수록 그 값이 커진다. 어, 그렇대. 어떻게 커지는지 봅시다. 얘는 줄어드는 건지 늘어나는 건지 어떻게 커지는지 봅시다. 단위 표면적당 표면 에너지 변화를 AG, 여기는 S래. S라 하면 면적이라서 여기는 S인가 봐 또. S라 하면 구로 간주한 결정 반지름에 따른 표면 에너지는 구의 표면적과 AGS, 델타 GS를 곱하여 구한다. 그 값은 양의 값을 가지는 거니까 얘들아, 어떻게 되는 거야? 늘어나는 거야. 아, 그럼 부피 말고 표면은 점점 불안정해지네. 그지? 표면적이 넓어질수록 점점 얘는 불안정하게 되네. 그래서 그 여기에도 딱 설명 친절하게 해주잖아. 표면적을 작게 하는 것이 더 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구의 반지름이 커질수록 더욱 커진다는 얘기는 점점 더 불안정한 상태로 간다라는 거야. 부피는 안정한 상태로 가려고 하고 표면 에너지는 불안정한 상태로 가려고 하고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난대. 두 개가 동시에 일어나는 걸 뭐라고 얘기한다? 전체 에너지 변화 델타 GT라고 얘기한대. 부피 에너지 변화와 우리 앞에 했던 거. 두 번째, 표면 에너지 변화의 합인데 얘들아, 이 값은 음수였고요. 이 값은 플러스였어. 자, 그러면 합이 플러스가 되려면 절대값이 얘가 더 커야 되겠지? 합이 마이너스가 되려면 절대값이 얘가 더 커야 될 거야. 맞지? 그 생각까지 해줘야 돼. 당연히 외워. 특히 이 문과라서 모르겠어요. 외워. 물질은 에너지가 높을수록 불안정하고, 여기 나와 있네. 친절하게. 에너지가 낮을수록 안정한 상태이므로 AGT 값은 입자의 반지름이 커짐에 따라 양의 값에서 점점 증가하다가 최대값을 지난 후 감소하기 시작하여 음의 값이 되며 계속하여 감소한대, 얘들아. 자, 그러면 내가 옆에 써놓기도 했는데 이거 절대값 안 쳐져 있으니까 절대값 쳐놔, 얘들아. 사실 여기 써있는 거 이렇게 절대값 있어야 돼. 네, 델타라고 써놨어야 되는데 안 써놨습니다. 어쨌든 결국에는 뭐가 더? 이샤, 두 번째 띠구나.
자, 반지름이 커짐에 따라 양의 값은 점점 증가하다가 최대값을 지난 후 감소하기 시작한다라는 건 그럼 음의 값을 갖는 부피의 에너지 변화가 훨씬 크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얘가 변하는 속도가 얘가 변하는 속도보다 크니까 최대값을 지난 후에는 감소하기 시작한다. 그렇대. 자, 그럼 여기에서 이게 감소하기 시작한다고 해서 부피 에너지 변화가 줄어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지속적으로 해서 계속 감소하고 있는 거죠. 얘는 계속해서 증가하는데 증가하는 폭이 얘보다 작을 뿐이겠지. 그치? 자, 결국에 그래서 전체 값은 음의 값이 되면서 감소한다. 아, 음의 값이 감소라는 걸 여기에서도 힌트로 한번 주고 있네요. 그죠? 자, 오케이. 이는 구의 부피와 표면적이 각각 반지름의 세제곱과 제곱에 비례함을 생각하면 알 수 있다. 얘들아, 그럼 부피가 세제곱에 비례하고 표면적은 제곱에 비례하니까 당연히 누구의 변화율이 더 크다? 얘의 변화율이 더 크다라는 거야. 음의 값이 줄어드는 그 속도가 훨씬 더 가파르다는 얘기죠. 암기야, 암기야. 빨리빨리 해석이 안 된다. 암기야, 얘들아. 그래서 암기하고 있다가 비슷한 게 나왔을 때 써먹는 거야. 어? 비문학은요, 범위가 이만큼인데 너네가 맨날 요만큼만 공부하고 시험에서 여기에 나오면 배운 거 하나도 안 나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재수하고 삼수하면 잘한다고 내가 얘기했죠. 경험이고 경험만큼 암기! 경험을 적게 하고 잘 풀려면 암기 많이 하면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입자가 결정으로 석출되기 위해서는 핵이 생성돼야 되는데 핵은 이런 거래. 자, 그리고 안정적으로 성장하려면 임계 크기 이상이 돼야 되는데 임계 크기는 최대일 때의 결정의 반지름. 그렇대. 자, 그럼 임계 크기가 지나가면 계속해서 커지나 봐. 그치? 결정 입자가 다시 용해되는 과정도 에너지가 감소하는 방향이며 결정 입자가 커지는 일이 일어나도 에너지가 감소하는 방향이다. 얘들아, 이거 이해돼? 얘가 결정이 점점점 커져도 어떻게 된다? 임계값이 지나면 계속 에너지가 줄어들죠? 녹아도 마찬가지로 표면 에너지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얘도 어떻다? 에너지가 감소하는. 전체 에너지 변화는 녹던 커지던 둘 다 에너지가 감소하는 쪽으로 간대. 그지? 자연계에서 어떤 계는 보다 높은 에너지 상태에서 더 낮은 에너지 상태로 자발적으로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대. 에너지가 작은 쪽으로 변화하는 거래.
임계 크기는 용질에 따라 다르지만 이 정도 된다. 이 정도보다 작은 거는 embryo라고 한다. 그냥 정보 나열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에 대한 얘기 얘들아? 용질. 혼합 용액에서 어떻게 결정이 추출되는지, 용해도의 변화에 따라 어떻게 결정이 추출되는지가 여기까지고, 자, 봐봐 얘들아. 이러한 결정 성장 이론은 용액에서 용질이 결정되는 거 말고도 뭐다? 두 번째 경우 1문단에서 이미 제시해줬다고요 얘들아. 금속이 녹았다가 고체가 되는 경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된대 얘들아? 많은 결정이 모여서 고체를 이루는데 결정은 다시 녹기도 하지만 임계 크기 이상이 되면 계속해서 어떻게 된대? 결정이 만들어진대. 용융 상태의 금속이 너무 냉각돼서 결정이 생성될 때에는 과포화도가 아닌 과냉각 정도가, 과포화도는 아까 혼합물에서의 얘기고 이 금속이 녹았을 때는 과냉각 정도가 결정 형성과 성장의 구동력이 된다. 그렇군요. 얘는 포화도가 문제가 아니네. 그지? 용해도가 문제가 아니야. 주로 온도가 그 구동력이래. 오케이. 그래서 우리 구조 지웠는데 요렇게 되는 구조. 두 개와 세 개로 나뉜 요 구조 확인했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문제 볼게요. 1번에 당연히 몇 번 얘들아? 4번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4번이 아니야 얘들아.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 얘기 안 했고 4번이랑 헷갈리지 마세요. 이거 지금 1번이나 이런 부분적인 걸 보면 1번부터 4번까지 다 헷갈릴 수 있는데 결국 큰 틀은 뭐다? 어떻게 결정을 만들 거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1번에 5번 답이고요. 2번은요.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2번까지는 잘 맞춘 것 같아. 그럼 당연하지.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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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4번 한 사람 없죠? 2번에 5번. 3번부터가 문제야 얘들아. 3번. 3번에 2번 아니고 몇 번이야 얘들아. 2번 봐봐. 용액에 녹아있는 용질은 용액에 다른 용질을 추가하면 용질에 대해 용매로 작용한다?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4번 한번 읽어봅시다. 용매가 한 용질을 최대로 용해할 수 있는 정도는 다른 용질, 반용매. 어? 용질을 뭘로 바꿔서 읽었어야 돼 얘들아? 반용매.
용질을 안 녹인다라고 얘기했잖아. 어? 용매에 용해되면 달라진다 라고 얘기했으니 얘들아 봐봐. 우린 용해도를 변화시켜서 어떻게 하는 거야? 용질을 추출하는 거잖아. 그러니 당연히 이 반용매 결정화의 전제라는 건 결국 반용매 결정화의 원리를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문제였어. 그래서 3번의 답이 4번이죠. 오케이? 2번 아니야. 4번. 이 4번에 갖다 꽂혔어야 돼. 그럼 반용매 결정화의 전제라고 했었을 때 이 전제라는 말이 어려워서 항상 좀 사람을 당황하게 하는 그런 게 있지 얘들아. 여기서 머뭇머뭇 거리지 마세요. 그냥 본문에 있는 거 고르라는 거고 이 전제는 보통 이게 가능한 이유 본문에 나와 있어 얘들아. 전제는 이유로 바꿔 읽고 여기서의 이유는 이러한 원리가 이유가 되는 거죠. 그죠? 3번의 답은 4번. 자, 그리고 4번. 4번도 별표. 가의 근거를 추론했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얘기했어. 문제랑 좀 같이 볼게요. 가의 근거를 추론했을 때, 아이고. 얘들아, 그럼 내가 아까 이거 뭐라고 얘기했니? 델타 G T의 값이었는데 T가 빠졌네. 입자의 반지름이 커짐에 따라 양의 값이 점점 증가하다가 최대값을 지난 후에 감소하기 시작해서 음의 값이 되면 감소한다. 자, 그럼 뭐? 부피의 변화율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반지름에 따른 부피 변화율이 음의 값이기 때문에 부의 표면적 변화율 플러스 값보다 더 급격하게 커지기 때문에 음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문장을 보고서 너네가 4번처럼 해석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거고, 얘는 그나마 이 가이드 같은 거죠. 가이드. 수능 특강이라서. 얘들아, 자, 그럼 얘가 평가원 문제로 나왔을 때는 니네가 이렇게 해석했다 치고 더 어려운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야. 여기는 단순히 해석을 물어본 거고. 알겠지? 우리는 이걸 이걸로 해석해 준 다음에 더 복잡한 문제를 풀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 두 개 같이 외워주세요. 저런 문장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구나 라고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5번. 야, 5번은 이것도 쉽지. 얘들아, 이게 임계점일 거 아니야. 응?
에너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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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다가 전체 에너지가 줄어들었대. 입자 반지름이야. 입자 반지름은 계속해서 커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뭐의 절대값이 앞서는 거야? 부피의 절대값이 표면적의 절대값보다 에너지 절대값보다 커지는 구간이 이제 여긴 거죠. 하지만 마이너스 플러스가 바뀌는 일은 없어. 그지? 부피는 계속해서 에너지를 줄이고 있고 표면적은 계속해서 에너지를 늘리고 있죠. 자, 그러면 당연히 몇 번이 답이야, 얘들아? 당연히 4번이죠. 표면 에너지 값이 왜 줄어들어? 표면 에너지 값은 양의 값을 갖기 때문에 진행될수록 계속 커질 수밖에 없어. 굉장히 간단한 문제고 하나의 원리로 지금 뭐 두 문제나 푼 거나 마찬가지죠. 3번, 5번 다 결을 같이 하죠. 3번이란다. 4번, 5번. 4번, 5번 비슷한 문제였습니다. 자, 5번에 답 3번. 내가 정신 차리고 있는 거죠? 정신 차리고 있는 거죠, 얘들아? 잘 듣고 있지? 아니야? 어디 딴 데 보지? <laughs> 잠깐 쉬고요. 10분 쉬고 마 문화 이어서 볼게요. 기출도 봐야 되니까 부지런히 봅시다. 아, 너무 졸아서 일찍 쉬는 거야. 한 15분 더 하려고 했는데. 잠들 좀 깨고 와.